안녕하세요, 꿀단지피디입니다. 지난주에 사전 예약으로 주문한 화웨이의 노바라이트 투를 조금 전에 택배로 받았습니다. 사전 예약을 했더니 선물로 스타벅스 벤티 사이즈 텀블러와 화웨이의 정품 플립 커버 케이스도 함께 받았습니다. 노바라이트 투는 이십오만 삼천 원에 나왔고요. 쇼핑몰에 따라서 뭐 여러가지 쿠폰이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십삼만 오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네, 먼저 박스를 보시면 하얀색 박스에 로고 정도만 아주 심플하게 적혀 있고요. 뒤쪽에 위쪽을 보시면 간단한 스펙이 적혀 있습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냅드래곤 육백 시리즈에 대응하는 기린 육오구 화웨이의 자체 씨피유가 탑재되었고요. 삼 기가 램에 삼십이 기가 저장 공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대 구 오 점 육오 인치 에프에이치디 플러스급의 엘시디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후면에는 천삼백만 화소 플러스 이백만 화소 듀얼 카메라가, 전면에는 팔백만 화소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어, 또한 삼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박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박스를 열면 맨 위에 네, 화웨이 노바라이트 투가 이렇게 비닐에 싸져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골드 색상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네, 오호, 이 녀석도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편인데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케이스가 들어 있습니다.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박스에서 스마트폰을 꺼냄과 동시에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케이스가 같이 동봉되어 있는 것은 굉장히 칭찬할 만한 일입니다. 그 다음에 각종 네, 설명서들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안쪽에 아, 유심 트레이를 뺄 때 사용하는 핀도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어폰하고 오 핀 투 유에스비 케이블, 그 다음에 전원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네, 지금 화웨이 노바라이트 투의 골드 색상을 보고 계신데요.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뭐 깔끔, 깔끔하다고 해야 될까? 뭐 준수합니다. 보시면 뭐 두께나 뭐 디스플레이가 전면에 차지하고 있는 비율도 뭐 괜찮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 특색이 있는 부분이라면 듀얼 카메라가 스마트폰의 좌측 상단으로 와 있다는 것입니다. 뭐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크게 외형상에서 뭐 독특하다는 부분은 없고요.
뭐 어차피 디자인은 개인의 취향이 많이 반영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영상으로 보시고 뭐 직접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노바라이트 투의 전원을 처음 켰는데요. 최초 키니까 언어 선택이 한국어로 기본되어 있고요. 어, 잠깐 전면을 살펴보면 화웨이 로고가 하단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후면에서도 화웨이 로고가 있는데 특이하게 전후면 모두 화웨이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네, 일단 심카드 없이 네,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화웨이 노바라이트 투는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이엠유아이라는 자체 custom 롬을 사용합니다. 뭐 샤오미도 그렇고 화웨이도 자체 custom 롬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데요. 전체적으로 보면 느낌을 아시겠지만 아이오에스가 살짝 생각이 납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화면을 드래그했을 때 나타나는 형태도 아이오에스랑 조금 닮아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약간 느낌은 닮았는데 기능을 한번 보면 도구를 먼저 보면 뭐 에프엠 라디오, 거울 등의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재미있는 기능이 제가 보니까 화면 녹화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 화면 녹화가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는데, 보통 화면 녹화 기본 기능 제공되는 것을 보면 진짜 단순하게 화면만 녹화를 되는 것을 지원하는데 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말하는 것과 이 스마트폰 자체에서 나오는 음성까지 동시에 지원을 합니다. 테스트를 해보면 네, 지금 유튜브 영상이 나오고 있고 제 영상을 보고 있는데 지금 이 영상에 나오는 음성이랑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랑 동시에 녹화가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꿀단지 피디입니다. 꿀단지티비의 구독 이벤트가 팔월에도 계속됩니다. 이번 달에도 여러분들이 좋아할
네, 지금 녹화를 했고요. 갤러리에 가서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되는 것을 보면 테스트를 해보면 지금 유튜브 영상이 나오고 있고 제 영상을 보고 있는데 지금 이 영상에 나오는 음성이랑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거랑 동시에 녹화가 네, 보시면 화면 녹화 기능은 뭐 충분히 강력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중간부터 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꿀단지 피디입니다. 꿀단지 티비의 구독 이벤트가 팔월에도 계속됩니다. 이번 달
어, 그 밖에 지금 언박싱이라서 저도 지금 막 실을 뜯었기 때문에 자세한 기능까지는 저도 살펴보지는 못했는데, 카메라를 뭐 일단 한번 들어가서 보면 카메라에서 약간 특이한 부분이 조리개 활성화라는 게 있습니다. 조리개 활성화를 누르고 여기를 눌러보면 특이하게 어, 조리개를 구경 레벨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게 뭐 쉽게 말해서 아웃 포커스의 심도를 조절할 수 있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인물 사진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움직이는 사진, 그러니까 지아이에프 파일을 만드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후면 카메라를 뭐 전환하는 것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특이하게 보통 갤러리 버튼이 오른쪽에 많이 있는데 갤러리 버튼이 왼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에 들어가 보면 설정이 보시면 네, 이렇게 하나의 메뉴로 다 되어 있는데요. 이거 역시 아이오에스랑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그 밖에 지금 보시겠지만 화면 넘어가는 거나 뭐 부드러움 정도, 터치감도 크게 나쁘지 않고요. 뭐 웹서핑을 해봤을 때도 뭐 속도 뜨는 것도 네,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네, 화웨이 노바라이트 투 언박싱을 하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일단 첫 느낌은 뭐 상당히 이 정도면 일단 외형적으로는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실제로 보면 더 괜찮습니다. 특히 은은한 골드 색상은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지금은 기본 내장되어 있는 케이스를 어, 끼운 상태고요. 사은품으로 받은 플립 커버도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 네, 지금이 골드 색상에 검은색 플립 커버를 끼운 상태고요. 뭐 이렇습니다. 플립 커버를 끼우면 뭐 약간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나긴 합니다. 사실 이 제품은 보급형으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뭐 대단한 성능을 바랄 수는 없는데 뭐 이십오만 삼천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해 보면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스펙이나 뭐 기능 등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뭐 기능적인 부분이나 자세한 성능에 대한 이야기는 조금 더 제가 자세히 사용해 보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화웨이 노바라이트 투의 언박싱 영상이었습니다. 잠깐! 구독과 추천 누르셨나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유익한 꿀단지티비의 영상을 보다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추천으로 꿀단지를 채워주세요.